오늘은 최악의 피부 컨디션에도 화장이 잘 먹을 수 있는 베이스 루틴을 준비해 봤는데요. 언제나와 같이 화알못 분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메이크업 치트키도 같이 가지고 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제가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지금 20분 정도 찍어놨던 게 다 날아갔어요. 그래서 지금 메이크업 지우고 왔어요. 그래도 가까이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붉은기가 많이 있는 피부고요. 이렇게 지금 트러블도 올라와 있고 코 옆에 특히 붉은기가 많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은 송송송송송 모공도 뚫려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종합해보자면 붉은기 많고 홍조 있고 모공 있고 트러블 있고 다 있다. 없는 게 없다. 거기다가 저는 수부지기 때문에 속건조도 심하거든요. 완벽하다, 완벽해. <laughs> 그래서 평상시에 좀 컨디션 좋을 때 이런 베이스 메이크업 하는 법을 올리고 싶었는데 또 생각해보니까 항상 우리가 중요한 날 있을 때는 <laughs> 피부 컨디션 최악이죠. 나만 그런 거 아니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영상을 찍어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준비해봤습니다. 제 촬영이지만 <laughs> 잘할 수 있어요. 응원해주세요. 댓글로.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퀵 카밍 패드. 그러면 패드 제품으로 먼저 화잘먹 스킨케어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진짜 요물이거든. 이렇게 얇은데 또 얘가 흐물흐물하지가 않아가지고 막 지들끼리 뭉쳐가지고 막 이거 하나하나 떼는데 막 스트레스 받는 그런 게 또 아니어서 너무 좋고, 또 얘가 그냥 수분감을 갖고 있는 그런 패드가 아니에요, 여러분. 완전 앰플. 정말 피부 속까지 앰플의 수분감을 싹 채워주면서 싹 싹 속에서도 싹 차오르게 할 수 있는 그런, 그리고 쿨링감도 있어가지고 저처럼 열감 많은 친구들은 이거 진짜 좋을 거예요. 제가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가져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반달 모양이어가지고 패드팩으로 활용해주기 너무 좋아요. 여기 눈가 부분에 올려주시고 반대쪽도 올려주시고 하나 더 깔아줍니다. 약간 마스크팩 용도랑 좀 비슷하게 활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수딩 크림. 그럼 이제 크림을 사용해 줄 건데 제가 얘를 2021 올영 랭킹쇼 얘가 누적 판매 1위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누적 판매 1위가 아닌가? 올영 어워즈 1위 제품이거든요. 나 얘 왜 이제 한 거야? 제가 닥터지 제품 여러 가지 사용해보긴 했잖아요. 근데 왜 이 크림을 안 사용해? 얘가 진짜 대표템이더라고요. 얘 미쳤던데? 얘는 진짜 수부지 분들이라면 만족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제형이에요. 수분감은 쫙 밀어 올려주면서 정말 가볍게 수분막을 코팅해주는 느낌이라서 화장도 boosting시켜주면서 잘 먹어요. 그럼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 시작해볼 건데 클리오 비건 헤어 세라마이드 벨벳 쿠션, 바로 얘를 사용해줄 겁니다. 너무 익숙하시죠? HOONION의 최애템 겨울 쿠션 1위. 오늘은 화알못 분들도 할 수 있는 화잘먹 루틴이잖아요. 요렇게 지금 소리가 들리세요? 통통통통통 튀기는 거? 시중에 나와 있는 타 브랜드들의 퍼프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고 무엇보다 양 조절도 쉽고, 제가 이 쿠션을 가져온 이유는 이 세미매트한 제형으로 마무리감이 되면서 처음 바를 때 정말 컨트롤이 어렵지 않은 쉬운 쿠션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진짜 고급스러운 텍스처로 아 진짜 깐달걀 진짜 인간 될 수 있어요. 인간 깐달걀 해주시고 가볍게 딱 그 세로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묻잖아요. 코 부분.
여기 옆에는 바르지 마시고 콧대만. 왜냐면 조금 이따 이거 떼내고 스킨케어 할 건데 또 불편하거든요, 묻어있으면. 그리고 이 퍼프가 좋은 게 진짜 가볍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눌러도 쏙쏙쏙쏙쏙 들어가요. 또 제가 지금 이마를 먼저 한 이유는 아무래도 베이스 메이크업 무너짐이 가장 많은 데가 또 요즘엔 코시국이라 마스크도 쓰다 보니까 이쪽 볼 쪽이잖아요. 또 저처럼 열감 많은 분들은 여기 먼저 메이크업을 시작하게 되시면 무너짐이 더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스킨케어도 공들이고 베이스 메이크업은 항상 이쪽은 마지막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스킨케어를 해줄 건데 저는 첫 단계로는 진정 그리고 홍조의 효과가 좋은 애들로 사용을 해주거든요. 그리고 가벼운 제형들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건데 잇츠스킨 파우텐 포뮬라 LI 이펙터 감초줄렌, 스킨천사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 이 두 개가 살짝의 차이점이 있어요. 저는 패드팩을 해줬잖아요. 그래서 좀 더 가벼운 이 감초줄렌을 오늘 써줄 건데 이제 나는 패드팩을 못 해줬다, 얘가 물 앰플이면서 그래도 좀 더 앰플스러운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다 할 때는 얘를 사용해줍니다. 근데 보통 저는 저녁에 사용해줘서 요만큼이나 쓰긴 썼어요. 너무 영상에 얘도 많이 보여드려가지고 익숙하다 못해 지겨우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까지 보면은 별다른 지금 <laughs> 뭐야 평상시랑 똑같잖아 하실 텐데 아니에요 여러분. 꿀팁 가득할 예정. 이자녹스 LX뉴 비타맥스 앰플, 오늘의 비밀병기템 나왔습니다. 바로 얘잖아, 내가 찾던 앰플. 얘가 비타 앰플인데 약간 오일 같은 느낌이에요. 라이트한 오일? 그래서 수부지한테 진짜 잘 맞는 제형이거든요. 이렇게 보이죠? 어떡해. 봐봐요. 와, 진짜 화장에 안 먹을래 안 먹을 수 없겠죠. 아, 진짜 미쳤죠. 얘는 진짜 스킨케어 루틴에 사용할 때도 정말 만족감이 높았던 제품이거든요. 근데 아, 진짜 얘는 약간 그 망한 쿠션 있잖아. 겨울철 되면 또 약간 매트한 쿠션들 나오면 코시국, 아무리 코시국이더라도 매트한 쿠션 겨울에 쓰면 건조하고 텁텁하게 올라가잖아요. 얘로 해주고 올리면은 훨씬 좋아요. 광이나 광이나 광이나. 이제 크림으로 마무리 해줄 건데 닥터지. 진짜 말해 뭐해. 닥터지 사랑한다. 이렇게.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커버 컨실러. 여기 손등에 덜어줄게요. 사실 피부에 바로 올려도 되는데 컨트롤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손등에 올렸고, 이 브러쉬는 마이 아우라 119번 브러쉬거든요. 살짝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어서 모공 채울 때도 좋고 베이스 메이크업 이런 브러쉬 컨트롤 어려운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컨실러가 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전 여기 모공부터 이제 채우기 시작할 건데 가볍게 모공을 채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톡톡톡톡 하면서 모공을 채워주세요. 그래서 보시면 반대쪽과 비교했을 때 모공이 채워지면서 지금 커버가 되는 거 느껴지시죠? 근데 나는 좀 더 쉽게 컨트롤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손등에다가 충분하게, 정말 충분하게 양을 다 덜어내시고 일자로 올리신 다음에 펴발라 주셔도 돼요. 제가 그 방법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정말 얇게 밀착시켜서 이 정도만 올려준 다음에 브러쉬로 콕콕콕콕콕콕콕, 그리고 옆에 트러블들도 가볍게, 그리고 전체적으로 펴발라줍니다. 그래서 1차로 컨실러를 우리는 사용하기 때문에 2차로 뭐 파운데이션을 한다든지 그렇게는 하지 않을 거예요. 쿠션을 활용해 줄 거거든요. 정말 양을 요 정도만, 거의 묻지 않은 상태로만 갖고 와서 메이크업을 맞춰줍니다. 이때는 커버한다 이런 생각보다도 지금 컨실러하고 아무래도 이 쿠션 파운데이션과의 경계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색상이 완벽하게 동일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그 경계를 조금 없애주고 조금 부드럽게 만들어준다 정도로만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쿠션 제형 자체도 모공 커버를 굉장히 잘해주는 제형이라서 이렇게 두들겨 줬을 때 들뜨지 않게 정돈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 옆 부분도 한 번씩 메워줄 건데 이때는 아무래도 피부가 얇잖아요. 그래서 두껍게 올리면 절대 안 되고 완벽하게 커버를 한다는 느낌보다는 딱 그냥 적당히 가려지는 정도에서 만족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커버하고 싶은 부분들은 한 번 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지금 베이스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메이크업을 할 건데 지금 여기 딱 트러블이 눈에 들어오잖아요. 사실 그 파타입을 사용해주시면 꾸덕한 걸 올려주시면 가장 좋은데 걔가 또 컨트롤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손등이 약간 덜어놨던 컨실러 있죠? 얘를 조금 말린 상태에서 끌어갖고 갖고 옵니다. 이렇게 갖고 온 다음에 진짜 가볍게 올려줘요. 그리고 다른 부분들도 가볍게 커버를 해줍니다. 이게 섬세한 과정이라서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컨실러 같은 거 구입할 때도 내가 평상시 사용하는 파운데이션이랑 좀 비슷한 컬러를 찾아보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거든요. 워낙에 요즘 컨실러 브랜드마다 잘 만드니까 이게 트러블이 빨간 이유가 아무래도 열감이 올라와서 그런 거잖아요. 다크서클 푸른기 걱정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이 컨실러가 촉촉하게 올라가면서 또 나중에는 약간 꾸덕하고 쫀쫀하게 바뀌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웨이크메이크 사랑해. 이 과정은 어렵다기보다는 시간을 많이 요하고 공들여야 되는 느낌인 거죠. 그럼 이제 같은 방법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컨실러 2차로 쿠션 갖고 와서 두들기기, 3차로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완벽 커버. 그렇게 하면 붉은기, 트러블, 모공이 많던 피부에서 지금처럼 깐달걀 같은 화잘먹 베이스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